자, 전체 집합 U는 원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요. 그것의 두 부분 집합 A, B의 원소들은 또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것을 만족시키는 어, 집합 C, 집합 U의 어, 부분 집합 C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A 집합은 일, 이, 삼, 사, 오, 구요. 그거랑 합집합 C인데 어, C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쵸? 그 다음 조금 옆에 써야 되겠지? 어, 그 다음 B랑 그러니까 일, 삼, 오, 칠, 구랑 합집합 C 뭔지 모르죠. 근데 어쨌든 이거 두 개 합집합한 결과랑 이거 두 개 합집한 결과랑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어, 이걸 합집합을 하게 되면 이걸 합집합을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것들이 일단 다 들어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는 다 들어올 거고 거기에 이제 몇, 몇 개들이 더 들어가 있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일, 삼, 오, 칠, 구는 다 들어오고 거기에 여기에 있는 것들이 뭐 또 들어오겠죠. 몇 개가 될지는 또 모르겠고. 근데 어쨌든 그 두 개가 지금 같아야 된다라는 것은 이 집합의 원소와 이 집합의 원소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 왼쪽에 보시면 이는 이가 들어가 있잖아, 지금. 그럼 여기에도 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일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상관이 없고 이가 왼쪽엔 있는데 오른쪽엔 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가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C 집합 안에 원소 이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 사. 어, 왼쪽에 지금 사가 있는데 오른쪽엔 지금 사가 없잖아. 그러니까 사도 C 집합 안에 C 집합 안에 반드시 사가 또 원소로 들어가 있어야 되겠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 오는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른쪽에는 분명히 칠이 들어가 있어. 그치? 근데 지금 왼쪽에는 칠이 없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칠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되나요? 그래서 C 집합 안에는 반드시 또 칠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고요. 이랑 사는 여기 이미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써줄 필요는 없지. 자, 그리고 보시면은 구. 어, 오른쪽에는 지금 구가 반드시 들어가, 지금 구가 들어가 있는데 왼쪽에는 지금 구가 없어요. 그러니까 C 집합 안에는 구도 이게 반드시 들어가 줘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C 집합 안에는 지금 C 집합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전체 집합에 있는 원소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얘들이 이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중에서 이랑 사랑 칠이랑 구는 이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이제 일은 뭐 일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 쳐. 그러면은 얘랑 얘랑 합집합하면 어차피 여기에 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차피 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는 C집합 안에 일이 들어가 있든 안 들어가 있든 무조건 일이 적힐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C집합 안에 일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상관이 없겠다라는 거야. 삼 역시 마찬가지죠. 삼 역시 이미 여기에 여기에 이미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들어가든 말든 상관이 없겠다라는 거야. C집합 안에. 어, 오 역시 마찬가지죠. 오도 지금 여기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럼 이제 육은 육은 여기에도 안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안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C집합 안에 육이 들어간다라면 여기에도 육이 들어가겠지 뭐. 그러면 뭐 여전히 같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안 들어가면, 육이 안 들어가면 여기에 육이 없겠지. 그, 그, 뭐 그래도 여전히 같잖아요. 그러니까 육이랑 팔이랑 십은 지금 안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C집합 안에 육이 들어가면 육, 팔, 십이 들어가면 합집합 안에 육, 팔, 십이 들어가기 때문에 같아지는 거고, C집합 안에 육, 팔, 십이 안 들어가면 합집합 안에도 육, 팔, 십이 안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전히 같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들어가든 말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랑 사랑 칠이랑 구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고요. 이랑, 아, 일이랑 삼이랑 오랑 육이랑 팔이랑 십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상관이 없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는 다음과 같겠다라는 거죠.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그 다음 두 가지, 두 가지, 그 다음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가 돼서 이가 여섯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래서 이의 육 제곱을 만들어내면서 칠십이가 답이 되는 거, 예, 집합 C가 될 수 있는 개수는 칠십이 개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